자, 한양대학교 병원, 매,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광주지대 모범대원 김성현, 국가사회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생업이 바쁜 와중에서도 불안과 고통에 시달리는 어린이들을 따뜻한 세상으로 이끌어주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어둠을 비추는 사회 등불이요 희망의 등대라고 생각합니다. 그간 여러분들은 따뜻한 손길을 모아 절망에 빠진 846명의 고귀한 어린 생명들을 내 자식처럼 구해내는 등 이웃사랑을 앞장서 실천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그러한 숭고한 뜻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봉사한 지 한 10년 정도 조금 넘었는데요. 22년 된 거를 이제 너무 감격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남한테 알려지지 않고 이렇게 행동하는 자체가 좋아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그 어린이를 위해서 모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22주년 봉사대 기념식을 갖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제가 수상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사랑봉사대 화이팅!